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악령쿤입니다. AFK 새로운 여정, 오늘은 여러분들께 앞으로 준비할 황폐한 영역에 대한 준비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해요. 지금 보시는 화면은 아날리티카에서 제공했던 약간 가판, 아직 정식으로 나오지 않은 가판 예상되는 그런 주문석입니다. 지금 진영마다 하나씩 정리가 되어 있는데, 사실 오늘 5월 1일에 그레이브본을 시작으로 이제 한 4일 정도 지나면 어느 정도의 윤곽은 나올 거예요. 그런데 지난 시즌을 비해서 생각을 해보면 그 영웅의 풀들도 주문석을 하나씩 테스트 해보면서 조금씩 바뀌었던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정확하게 이거다 라고 생각하시기보다는 그래도 꽤 정확도가 높은 편이긴 해요. 다만 누락된 친구들도 있습니다. 네 번째에 있는 그레이브본을 확인해 보시면은 저게 발리카가 없어요. 발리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늘 들어가는 고점 덱에도 들어갔죠. 두 덱에 모두 들어갔었는데 질풍 또는 마력을 사용해줬어요. 근데 저는 질풍을 사용할 때가 더 높은 고점이 나왔습니다. 이제 그런 부분들이 좀 더 추가가 돼야 되지만 여러분들 일단 참고로 뭐 스크린샷을 해서 가지고 계시거나 이런 상태로 갖고 계시다가 듀라의 실현에서 여러분들이 들어가는 캐릭으로 우선순위로 노란색 칸이 되어 있는데 내가 아직 저 캐릭터가 없다, 저 캐릭터의 룬이 없다 싶으시면은 하나씩 준비하는 용도로 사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주문석에 관련된 부분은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도록 하고, 그 다음으로 캐릭터 풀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모아놨던 뭐 전체 영웅 모집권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에픽 모집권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그리고 오늘 이제 콜라보 캐릭터 나왔고 그 다음에 세미라도 아직 픽업 중에 있기 때문에 그런 캐릭을 뽑는 동안에 소원 목록으로 여러가지 영웅들을 넣어두실 거예요. 지금 가장 왼쪽에 보이는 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제공했던 그런 오늘 그레이브본에 관련된 이야기고요. 그 외에도 지금 이렇게 4개의 지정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제 그레이브본 같은 경우에는 오늘 제가 제시해드린 덱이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왼쪽에 있는 영웅들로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가운데 있는 두 개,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한 개 같은 경우에는 그 외의 진영들, 그러니까 레오프론, 트라이브, 그다음 와일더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 아까 라이브를 하면서 여러분들이 뭐 물어보시기도 하셨고 거기에 답변을 드리는데도 도움이 됐지만, 그 로잔을 내가 딜그레이나 세미라를 바꾸는 게 어떨까, 이런 것들을 좀 고민하셨어요. 일주일 전에 제가 올린 영상 중에 이번에 황폐한 영역에 어떤 캐릭터가 들어갈지 이런 부분에 대한 예상을 한 부분이 있었는데, 그때도 비슷한 질문이 있었거든요. 그때 제가 드린 답변도 로잔이 만약에 이 와일더스의 고점 덱에 들어갈 수도 있으니까 일단은 바꾸지 말고 있다가 그 와일더스가 나오고 나서 어느 정도 영웅풀이 확정이 되면은 로잔이 안 쓰인다 할 때 세미라나 아니면은 딜그레이나 그런 캐릭터로 바꿔서 우리가 황폐한 영역을 마무리 짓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이거에 기반해서 말해보자면 오늘 같은 경우는 그레이브본 제일 왼쪽에 있죠. 지금 세미라가 보시면 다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미라는 필수적으로 필요하고, 가운데 위쪽에 보면은 레오프론이 있어요. 레오프론 같은 경우에 지금 보시면은 딜그레이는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물론 이게 가장 고점 덱은 아닐 수 있어요. 아직 1주차밖에 안 됐고, 가운데 있는 3개 같은 경우에는 그 외국 그 자료이기 때문에 검증이 다 된 상태가 아닙니다. 그래서 요건 조금 3, 4일 정도 기다려보면 좋겠지만 역시 요런 캐릭터들 정도를 내가 소원 목록에 넣어서 뽑는다면 최소한 손해는 보지 않겠구나, 어딘가 쓰임새는 있겠구나 정도로 여러분들이 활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좀 더 정교한 정보나 자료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제일 왼쪽에 오늘 그레이브본을 제시한 것처럼 계속해서 제시를 해드릴 거고, 저걸 좀 간단하게 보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쇼츠로까지 계속 제작을 할 거라서 그런 부분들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장 오른쪽에 있는 부분에도 지금 로잔의 모습은 보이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로잔을 쓰는 게 더 고점이 나올지 아니면 다미안이나 휴인을 쓰는 게 더 고점이 나올지는 봐야 알 것 같지만, 지금 현재 나온 상태로는 세미라, 딜그레이, 로잔 중에서 본다면은 그나마 세미라가 가장 많은 고점에 들어가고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쭉 한번 보실 수 있게 캐릭터 영웅들과 배치들을 간단하게 보여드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것들은 정확한 고점은 아니에요. 언제든지 변동할 수 있고, 실제로 지금 가운데 있는 두 개와 오른쪽 하나는 저 외국에서 갖고 온 자료잖아요. 저 자료로 해당하는 게 그레이브 부분이 있었습니다. 근데 제가 오늘 테스트를 해본 결과 그렇게까지 맞지 않았어요. 그래서 제가 변형을 하고 제가 테스트를 많이 해봐서 주문석도 바꿔줬고 위치도 바꿔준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다른 것들을 업데이트해서 가져다 드릴 테니까 구독하고 좋아요도 해주신 다음에 팔로우 하시면 여러분들이 마지막까지 플레이를 하시는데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면은 이 영상을 앞에 있는 것들 다 지워드리고 신화 주문석 그 부분만 남겨드린 채로 한 번 더 보여드리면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